안녕하세요, blueskyleon입니다. 오늘은 BMW 320i를 타고 340i를 만나러 갈 거예요. M340i를 출고하러 갑니다. 사실 저희 320i를 바꾸는 게 아니라 여기 요 차주분 <laughs> 제 사촌 동생이에요. 네, 전에 한번 영상에 출연했었죠?
네.
네, 원래 타던 차가
320i
색깔은
포르티마오 블루.
포르티마오 블루의 320i를 타던 제 사촌 동생인데 이번에 340i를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네, 출고하러 BMW 320i를 타고 가볼게요. 자, 우리 지금 바바리안 모터스 송도점 그쪽으로 이제 출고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좋겠다 되게. 320i 출고하고 몇 개월 탔지?
200m 앞 시속 500입니다.
10개월?
10개월?
10개월.
꽤 탔네 그래도.
10개월.
<laughs> 체감상 한 뭐 2, 3개월 타고 <laughs> 차 바꾼 느낌이었는데
<laughs> 아, 10개월. 딱 10개월 된 것 같은데.
320i를 타면서 뭐 만족이 되지가 않았어?
그 형, 나 그 320 처음에 뽑을 때도 내가 계속 그랬잖아. 340 사고 싶다. 사고 싶다.
내가 잘못했네?
<laughs>
내가 <laughs> 340 뽑지 말고 한 번에 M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잘못했구나.
아. 근데 이제 저것도 타보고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많이 얻다 보니까 M은 솔직히 나한테는 조금 과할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진짜 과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좀 스포츠성이라던가 출력을 원한 거야?
그리고 데일리성,
데일리 스포츠성?
데일리 스포츠성.
야, 그렇다면은 M340i가 너한테 최적의 선택일 수 있겠다. 미안해, 형이 괜히 차 두 번 사게 만들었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네, 어쨌건 좋지 뭐. 두 가지 차를 다 경험해보고 있잖아, 그지?
맞아.
또 긍정적으로. 어때, 두근거려? 두근거려?
너무 오래 기다렸어.
얼마 기다렸지? 내 땀에 3개월?
3개월? 3개월? 3개월 더 됐다.
형 지금 1년째 기다리고 있는데.
아, 근데 진짜 1년은 진짜 힘들 것 같다.
아, 이번에 거의 340 빠진 거 없어? 하만카돈이라던가 이런 거 안 빠졌어?
그냥 이것만 빠졌어.
카드키
카드키, 무선 충전 패드.
무선 충전 패드가 원래 있었는데 반도체 때문에 그거 없어진 거야 이번에. 아,
카드키 시동, 그리고 원격 시동 안 된다는 거 같은데? 예, 그거 빠지고 여기 카본 트림 들어가는 거.
카본 트림이 들어간 게 난 오히려 나은 것 같다.
난 그게 더 이뻐. <laughs>
아, BMW 340 M340i <laughs> 어때?
아니 너무 예쁜데 진짜.
너무 예뻐? 비슷한 것 같은데?
난 완전 다른데?
320하고? <laughs> 340i에만 들어가는 19인치 휠인데 확실히 존재감이 있습니다. 야, 휠이 정말 이쁘네. 휠이. 배기 소리도 확실히 다르네. 아, 출고의 순간. 이게 사파이어 블랙 색상이라고?
블랙 사파이어.
아, 블랙 사파이어.
아,
<laughs> 그릴이 좀 다르구나. 아, 이게 은색이 아니고 이 무광이, 여기도 무광이구나. 여기 무광, 여기 무광, 여기 무광. 약간 고성능을 상징하는 어떤 그런 느낌을 무광 포인트로 많이 주더라고 요즘에. 야, 자, 왼쪽이 320i M 스포츠 패키지, 오른쪽이 M340i. 예, 이렇게 저희 사무실 밑에 주차를 했어요. 라이트 한번 켤 수 있어? 이게 다르네. 이게 다르네요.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됐어요. M340i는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서 보이시죠? 이 DRL이 이렇게 요 320i와는 좀 다르게 더 뭔가 더 이제 연장선? 더 좀 더 멋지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가운데는 이제 블루 색상의 라이트도 들어오고요. 이게 원래 320i에도 레이저 라이트 옵션이 있었는데 빠진 거지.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와우. 일단 여기 꼬냑이지 색깔이?
꼬냑.
색상의 명이 꼬냑이라는 이름의 일단 가죽이 적용이 되었어요. 이제 천연 가죽이라고 합니다. 대시 부분 아래 여기 우레탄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시트 부분은 이제 천연 가죽이 사용되었고요. M3, M4 시트 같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재 스포츠 버킷이 적용이 되지 않은 과거 M3, M4의 그런 스포츠 버킷 시트 같다. 너무 이쁜데? 이 보면은 여기도 M. 이 불 들어오는 거야?
아니, 불 안 들어와.
아, 불은 안 들어와? 아, 그냥 요것만 이거 카본. 야, 카본이 정말 멋지네. M3, M4에만 적용이 되었던 이런 실내 트림인 카본 트림이 그대로 M340i에도 적용이 되었어요. 아, 너무 예쁘다. 여기도 그렇고. 진짜. 그 이외에는 뭐 크게 다른 부분이 보이진 않는데, 아, 이거 띄워야지 이거.
아.
이거. <laughs> 진짜 최고의 순간. <laughs> 아우, <laughs> 축하해. 아,
오,
엔진 크기가 확실히 직렬 6기통.
6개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직렬 6기통.
387마력 여기 들어가 있는 거고. 네, 키 같은 경우는 이제 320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은 게 아니라 완전히 똑같아요. 자, 시동 걸어볼게요. 와우, 방구 빡빡빡. 어차피 밟으면 이제 아마 이게 soft limit이 걸려서 RPM이 3000 이상 안 갈걸?
와우. 한번 너가 밟아볼래? 와. <laughs>
왜?
소리가 되게 묵직하다. 묵직한 소리가 나.
저음에.
그러니까 M이 약간 걸걸한 소리가 나는데 얘는 묵직하고 깔끔한 소리가 나네. 일단 이 차는 길들여야 되니까 지금 살짝만 밟아봤고 이제 시동 끄겠습니다.
아, 기름 넣어야겠다.
아, 여기 이거 스포일러가 있네?
음.
아, 여기 스포일러도 이렇게 있구나. 조금 이제 다른 점이 많네. 얘는 카본이 아니네. 아, 그러네. 캘리퍼 색깔도 이제 320i는 은색 캘리퍼가 적용된 반면에 M340i는 이제 파란색 블루 캘리퍼가 적용이 되어 있고, 아, 근데 휠은 진짜 볼수록 이쁘다. 앞에는 225 사이즈, 뒤에는 255 사이즈. 그러면은 320하고는 똑같네? 타이어 사이즈는. 휠 크기만 이제 커진 거구나. 근데 휠은 진짜 이게 갑인 것 같아. 뭐 330 휠도 있고, 뭐 320 휠, 뭐 320 럭셔리 휠, M 휠도 있는데 이거는 진짜 이 340 휠이 저는 개인적으로 어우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진선, 이게 너한테는 드림 카였어?
네.
아, 드림 카를 출고한 거네.
진짜.
어떤 느낌이야? <laughs>
아, 이젠 차가 필요 없을 정도.
아, 이젠 차 필요 없을 정도?
차 욕심이 좀 없어진 정도?
아, 이거 형이 타고 가면 되는 거야?
어?
<laughs> 아, 차 욕심 없다며.
아니, 아니.
<laughs>
이제 뭔가 또 뭔가를 뽑고 싶다라는 욕심이 많이 없어졌다는? 뭐 나중에 생기겠지만.
아, 그래. 안전운전 잘하고 길 잘 들여서 다음에 우리 리뷰 영상으로 돌아와 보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잘생겼어. 어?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빨리 길들여.